안녕하십니까, 수험생 여러분. 끄적이듯 외우는, 정리하듯 외우는 오늘의 영단어 시간입니다. 오늘은 한 15개 정도 단어를 볼 거고요. 수능 완성 Chapter 16 Exercise 04번입니다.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지요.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첫 번째 단어 locate, locate. Locate는 이제 loc 플러스 ate죠. 이때 loc이라는 단어가 장소를 나타내고요. 그래서 장소를 찾아내다 또는 건물들을 세우다, 위치하다. 네. 그래서 locate, location, location 명사, 위치 선정 또는 소재, 어디에 있다라고 하는 거죠. 어디에 있다라는 거. 그래서 동기어로 보시면 allocate죠. allocate. 그래서 뭐 어디 뭐 위치를 정해주다라는 뜻에서 정하다라는 뜻의 배분하다, 할당하다 이런 뜻을 가져요. 그래서 loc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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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ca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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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ocate, allocate, allocate. 두 번째 단어 pursue 그래요. pursue. Pursue는 per 플러스 sue죠. 이때 per 하면 앞으로라는 뜻이고 sue 하면 따라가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제 앞을 따라가다에 뒤쫓다, 추적하다, 추구하다, 속행하다. Pursue, pursue. 뒤쫓다, 추적하다, 추구하다, 속행하다, 앞을 따라가다요. Pursuit 명사죠. Pursuit 추적, 작업, 속행. Ensure, ensure. 이때 sue가 쫓아가다라는 뜻이라 그랬죠. 그래서 계속해서 어떤 일들이 쫓아가며 일어나다. 그래서 계속해서 일어나다, 결과로서 일어나다. 그래서 purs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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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rsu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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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sure, ensure, ensure. 3번 artifact, artifact. art 플러스 fact죠. fact는 어떤 사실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단어고요. 그래서 art는 솜씨, 예술. 그래서 솜씨로 만들어진 것, 어떤 뭐 사실체, 실체 이래요. 그래서 손으로 만들어진 실체라는 뜻에서 인공물, 공예물. 그래서 아트라는 단어 자체가 예술, 미술, 기술, 꾸밈, 술책, 그 다음에 교양 과목, 학문, 형용사로서 예술적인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다어에 속해요. 그래서 아트. 그 느낌을 알 수 있겠죠. 어떤 예술, 그래서 이제 미술, 거기에서 이제 어떤 기술, 그래서 이때 이제 예술이나 미술 이런 것들이 이제 꾸밈, 그래서 이때 꾸며서 어떤 술책.
그리고 나서 이제 자기의 아름다움을 꾸밀 수 있는 자기를 꾸미는 과목이란 뜻의 교양 과목, 그 다음에 학문, 확장돼서 학문, 예술적인 이런 형용사의 뜻까지요. 그래서 artifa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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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t, art, art. Next, external이에요. external. External 플러스 al이죠. External 그러면 바깥쪽에 라는 뜻이에요. External 그러면 바깥쪽에 라는 뜻의 al이 붙었죠. 그래서 말 글자 그대로 외면적, 외부에 있는 외면이 이런 뜻이죠. 그리고 externality. 그래서 바깥의 겉, 외형, 외관, 외모. 조금 더 나아가서 어떤 외형을 갖추고 있는 이래서 형식주의라고도 얘기를 하죠. 그래서 extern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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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ternality, externality, externality. 그래서 extraordinary 그러면 이때 extra 그러면 초과하여 라는 뜻의 ordinary는 보통의 그러죠. 그래서 보통을 넘어선 이라는 뜻의 보통이 아닌 뛰어난, 비범한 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extra 뛰어넘는, ordinary 보통을 뛰어넘는. 그래서 extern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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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ternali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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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traordinary, extraordinary, extraordinary. 다음 단어 material, material. Material은 그냥 matter, 어떤 물질이라는 뜻에서 나온 거죠. 뭐 어원으로 다 따지면 뭐 엄마, 어머니의 의미, mother의 의미를 띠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어머니로부터 나온 그 무엇, 실체라는 뜻에서 물질이라는 뜻이래요. Matter. 그래서 물질적인 이런 거요. Material, material, material. 상황에 맞춰서 다양한 뜻을 갖게 되고요. 재료라는 뜻도 있겠죠. 6번에 qualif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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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alify. Qualify 같은 경우는 이제 quality가 질이죠. 질, 자질, 질. 우리가 양과 질 할 때 질의 의미를 띠고 있는 게 quantity는 양이에요. 여기에 약간 반대되는 개념에 quantity가 있고요. 이건 양이죠, 양. 양. 그래서 quality 그러면 질, 자질 이러죠. 그러면서 qualify 그러면 동사가 되면서 어떤 자격을 갖추다, 어떤 질적인 모습들을 갖고 나가다 라는 뜻에서 자격을 갖추다. 그러다 보니까 기준에 부합하다. Qualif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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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ality, quality, quality 같이 quantity도 같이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단어 affair, affair.
그래서 a fair 같은 fair가 공정한 이란 뜻이죠. 이때 a 같은 경우는 to의 의미를 띄어요. 그래서 이제 어떤 강조, 그래서 아주 공정하게 해야 하는 것, fair가 공정한 이란 뜻이니까 그래서 일, 업무의 의미를 띠고 있고 the state of affair 그러면 state가 상태죠. 상태, 상황. 그래서 글자 그대로 그냥 상황, 상태, 어떤 일의 상황, 일의 상태 뭐 이렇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Allot, 네, allot. 이때 얘가 이제 할당하다, 배분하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이때 lot가 choice, 선택의 의미죠. 그래서 로또, 우리가 복권을 로또라고 하죠. Lottery. 이때 이제 lottery에서 이때 얘가 선택하다의 의미를 띄어요. 그러니까 모두에게 할당, 선택해 주다라는 뜻에서 allot 그러면 할당, 분배, 할당하다, 분배하다. A pair 그래서 a pair 그 다음에 allot. 여덟 번째 단어 operate, operate, operate. Operate는 oper 플러스 oper가 이제 일하다라는 뜻의 ate 하면서 하게 하다, 일을 하게 하다라는 뜻에서 말 그대로 일하다라는 뜻도 있고요. 작동하다, 움직이다. off가 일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operation 그러면 명사로 운영, 효과, 조작, 수술. Operate가 이제 수술하다라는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operational 그러면 운영상의, 그 다음에 operative 그러면 일하는, 수술에. 그래서 operation하고 operative는 똑같은 형용사인데 뜻이 다르죠. 좀 다르죠. 그래서 이것을 구분해서 알아두셔야 되겠고, opera, opera 일하는 것, 일에서 나온 것, 그렇죠. 과거에 뭐 특히 뭐 일할 만한 것들이 없으니까 그래서 오페라 원래 뜻은 가극. 오페라 그러면 가극, 일에서 나온 것, 어떤 상영물, 공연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Person, person, 사람, 인간성 또는 몸, 개체의 의미를 띠고 있고요. 이때 per가 perfect의 per예요. 완전한. Son 그러면 이게 사운드, 소리의 의미를 띠고 있어요. 그래서 완전한 소리를 가진 뭐 그렇죠. 그래서 이게 사람, 뭐 언어를 생각하시면 돼요. 동물처럼 뭐 소리를 내는 게 아니라 인간으로서 완전한 소리를 가진. 그래서 person 하면 사람, 인간성, 몸, 개체. Personnel 그러면 개인의, personnel 그러면 인원이라는 뜻이죠. 사람의 숫자. 그래서 pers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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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rsonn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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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rsonnel. 우리가 PC라고 하는 것이 personal 컴퓨터를 PC라고 하죠. Personal 컴퓨터, 개인용 컴퓨터, personal computer.
10번 단어 여러분들 다 잘 알고 있는 단어예요. Exercise, exercise. 그래서 exercise. Exer 같은 경우는 그냥 외우시면 되겠죠. 뭐 운동, 연습 문제, 의식. 그 다음에 동사로서 연습하다, 운동하다, 훈련하다, 발휘하다, 실행하다 정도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Exercise. Exercitation. 그래서 얘는 실습이라는 뜻의 명사로 잘 많이 못 보는 단어 중에 하나죠. Exercitation. Exercise 그래요. Exercise. Excise. 스펠링 조심하시면 되고요. 이건 삭제하다, 베어내다. 삭제하다, 베어내다. 원래 이제 cise가 cut의 의미를 띠고 있어요. 컷, 잘라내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뭐 시간을 잘라내서 쓰다라는 뜻에서 뭐 운동, 연습하다, 뭐 이런 뜻을 갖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excise 그러면 바깥쪽을 잘라내다, 바깥쪽으로 잘라내다. 그래서 삭제하다, 베어내다, 세금을 부과하다라는 뜻도 있죠. Excise. 그 다음 단어 entire, entire. N 플러스 tire겠죠. Tire가 원래 순서라는 뜻이에요. 순서. 그래서 순서가 뭐라고 해야죠? 순서가 정확하게 있는 이라는 뜻으로 안으로 순서가 되어져 있는, 그래서 완전한, 순진한, 순전한 이런 뜻 모두 갖춰진. 그래서 entirety 그러면 전체, entirely 그러면 완전히, retire, retire는 이게 이제 back 뒤의 의미를 띠고 있죠. back이. 그래서 뒤 순서가 뒤로 물러난, 그래서 물러나다, 은퇴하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ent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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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tirely, entirety, entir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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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tire, retire, retire. 다음 단어 pre-exist야. Pre-exist. 그래서 pre-exist, exist 하면 존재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pre는 앞에라는 뜻이고, 그래서 이전에 미리 존재하다. 그래서 이전부터 존재하다. 그래서 coexist 그러면 뭐죠? 함께 존재하다, 공존하다, 동시에 존재하다. 그래서 pre-exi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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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exist, coexist, coexist.
다음 단어 agent, agent. Agent는 이때 A, 얘가 do의 의미를 띈 do, 하다라는 뜻이죠. 이게 하는 사람이라는 뜻에서 행위자, 대리인, 그리고 약재, 물질이라는 뜻도 있죠. Agency 그러면 대리점, 작용. Agential 그러면 형용사로 대리인의, 행위자의. 그래서 agenda 그러면 행하는 것이라는 뜻에서 협의사항, 의제, 예정표. Agenda. Agenda라는 말은 우리가 사회에서 많이 쓰는 말이죠. 이번 의제가 뭐냐? 의제가 뭐냐? 특히 회의나 뭐 할 때요. 그래서 ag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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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genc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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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genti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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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genda, agenda, agenda. 14번 단어 akin이에요. Akin. Akin은 혈족에 비슷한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뭐 혈통이 같은이라는 뜻이에요. 비슷한. 그래서 여기선 그냥 kin 해도 동포, 친척, 혈족의 이런 말이니까. 그래서 kin, kinsman 똑같은 말이에요. Kin하고 kinsman 똑같은 말, 동포, 친척. Kinship 그러죠. 그러면 유사점, kinship. Next 마지막 단어입니다. Fulfill. Full 가득, fill 채우다. 그래서 완수하다, 이행하다. Fulfill, fulfill. Fulfillment 완수, 이행. Fulfilling 가득 채우는, 충만한, 충실한. Refill 그러면 다시 채우다. 그래서 fulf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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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lfillment, fulfillment, fulfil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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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fill, refill, refill. 오늘은 15개 정도 단어를 그냥 빠르게 봤어요. 이제 점점 뭐 설명은 줄어들어 가고 있고요. 그냥 빨리 들으면서 끄적거리듯이 반복해서 들으면서 외울 수 있도록 컨셉을 다시 잡아봤습니다. 설명은 될 수 있는 대로 줄이고요. 예문 없는 영어는 하나마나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라도 하는 것, 여러분들이 반드시 외워줘야 되는 이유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